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슈피겐 초슬림 리퀴드에어 휴대폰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그립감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수한 보호 성능과 무선 충전 지원으로 실용성을 겸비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4위입니다. 디상커 갤럭시 S24 플러스 울트라 맥세이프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많은 만족을 줍니다. 슬림한 구조로 휴대가 용이하며 무선 충전과 거치대로 활용 가능해 일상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고품질 소재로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3위입니다. 신지모루 맥세이프 M 에어클로 케이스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력한 자석 덕분에 액세서리 부착이 안정적이고 얇고 가벼워 사용이 편리합니다. 스크래치와 변색에 강해 오랫동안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2위입니다. 신지모루 범퍼 강화 4DX 에어팁 젤리 휴대폰 케이스는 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경량 소재 덕분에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도 적합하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1위입니다. 아이엔조이 슬림 카메라 보호 젤리 투명 케이스는 4개 세트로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과 슬림한 디자인이 장점입니다. 카메라 보호 기능도 우수하며 자주 교체하기 적합한 가성비 최강 제품입니다.